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존감이 낮아졌을 때 스스로를 일으켜 세우는 특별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자존감이 흔들리는 순간이 찾아오죠. 마치 어두운 터널 속에 갇힌 듯한 기분, 저도 겪어봐서 잘 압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우리 안에는 스스로를 빛나게 할 힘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존감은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스스로에 대한 가치 판단, 능력, 성취 등을 포함하는 전반적인 자기 가치감이죠. 긍정적인 자존감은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타인의 평가에 흔들리지 않도록 돕습니다. 자, 그럼 자존감이 낮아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애정 결핍, 타인의 기대, 따돌림, 심한 자기 비판 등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상처, 주변 사람들의 시선, 자기 스스로에 대한 불만족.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자존감을 갉아먹는 주범이죠. 하지만 좌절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자존감을 높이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함께 알아볼까요? 마치 인생의 나침반처럼 이 방법들이 여러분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줄 겁니다. 첫째, 자신을 이해하세요. 자신의 강점과 약점을 파악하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세상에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거울을 보듯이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세요. 둘째, 자기 긍정을 실천하세요. 긍정적인 자기 대화를 통해 자신감을 키우는 겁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다와 같은 긍정적인 메시지를 매일 반복하세요. 마치 주문처럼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을 감싸 안을 겁니다. 셋째, 작은 성공 경험을 만드세요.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는 경험을 통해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을 높이는 겁니다. 마치 블록을 쌓듯이 작은 성공들이 모여 큰 자신감을 만들어낼 겁니다. 넷째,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드세요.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자존감을 향상시킵니다. 마치 엔진을 관리하듯이 자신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유지하세요. 다섯째, 외모를 가꾸세요. 단정하고 청결한 외모는 자신에 대한 좋은 느낌을 갖게 하고 자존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옷을 잘 차려입듯이 자신을 멋지게 꾸며보세요. 여섯째, 타인과의 비교를 멈추세요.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는 것은 자존감을 낮추는 주범입니다.
자신의 고유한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세요. 마치 꽃처럼 자신만의 아름다움을 발견하세요. 일곱째, 과거의 상처를 치유하세요. 과거의 부정적인 경험이나 상처는 자존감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상처를 치유하고 극복하세요. 마치 낡은 흉터를 치료하듯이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세요. 여덟째, 새로운 도전을 하세요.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취미를 개발하는 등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장하고 발전하는 경험은 자존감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치 항해를 떠나듯이 새로운 세상을 탐험하세요. 아홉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긍정적인 감정이 증가하고 자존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치 보물을 발견하듯이 자신의 삶에서 감사할 점들을 찾아보세요. 열 번째, 자신에게 친절하세요. 실수를 하더라도 자신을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자신에게 친절하고 관대하게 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친구를 위로하듯이 자신을 따뜻하게 격려하세요. 엘버트 반두라는 자존감은 자기 효능감, 자기 조절감, 자기 안정감으로 구성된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이 가치 있는 사람이라고 느끼고 자신의 행동을 통제하며 혼자서도 편안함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존감이 심각하게 낮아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 정신건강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상담이나 치료를 통해 자존감 문제를 해결하고 건강한 삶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자존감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빛나는 존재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들을 통해 자신을 더욱 사랑하고 존중하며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